어? 저기 누가 계시네. 저 뭐야? 오리를 몰고 다니시는 것 같은데.
오리요? 어우, 여유로운 풍경이긴 한데 거위 아니에요? 거위? 거위 같은데 오리가 아니라?
안녕하세요.
네.
아, 실례하겠습니다.
누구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여기를?
MBN 나는 자연인이다에서 나온 이승윤인데요.
아, 승윤 씨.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아, 예.
<laughs> 요즘 인사 이렇게 하시네요?
<laughs> 네네네네네.
예.
근데 얘는 거위예요?
네, 거위요.
어이구, 어이구. 혹시 거위랑 산책 중이셨나요?
예.
여기 사시는 건 맞죠?
예, 여기 살고 있고 유일한 아마 주민일 거예요, 이 산속에서는.
네. 아, 여기서.
예. 40년 동안 사람들이 여기 안 살아가지고 그래서 그런 거예요. 파전민이 떠난 이후에 1호 주소를 갖고 사는 사람이에요.
여기 계신 유일한 분.
그죠?
해발 650m, 전기도 들어오지 않는 깊은 산속에 그림 같은 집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살면서 한 번쯤은 멋진 절경을 가슴에 품고 싶어서 4년 전 이곳을 찾았죠.
이야.
괜찮아요? 볼만해요?
아니, 이건 뭐 볼만한 정도가 아니라 진짜 이 비경 속에 이게 집이 지금 한 채가 딱 있는 건데 너무 멋있어요.
예. 예. 그래요?
예. 여기 이 산 깊은 곳에 저렇게 기와집이 있을 거라고는 좀 생각을 못 했거든요.
집이 일단 있다는 자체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네. 아, 그럼 이거를 지으신 게 아니라 원래부터 이곳에 있었던 거예요?
예, 여기가 원래 절을 질라고 절터를 만들고, 여기는 이제 어느 절에나 가면 그 공부하는 공부방 있잖아요.
아.
선방이라고 그러는데, 그거를 먼저 져놓고 스님이 여기 계시다가 너무 추우니까 못 있는 거예요.
예.
1년 중에 6개월이 거의 여기는 겨울이니까 아마 못 계셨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고속도로 톨게이트비만 이만큼 될 정도로 전국을 다녔어요.
계속 여기저기 다니셨군요.
예.
그러니까 전국을 다니다가 여기를 보는 순간 이게 딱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렇죠. 자연 환경적으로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예.
네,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 깊은 오지일지라도, 그래서 낯설고 불편한 것 투성일지라도 그 모든 건 자연인에게 중요치 않습니다. 이 아름다운 품속에서 매일 아침 눈 뜰 수만 있다면 기꺼이 감내할 수 있는 일이니까요.
딱지! 야봐, 야봐. 옳지.
아우, 강아지가 또 있었구나.
이제 껌 들어가자. 껌 들어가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얘는 좀 싸나워요.
아, 그래요?
예.
이렇게 귀엽고 이쁘게 생겼는데? 얘는 이름이 뭐예요?
얘는 껌이고 얘는 딱지요. 합치면 <laughs> 껌, 껌, 껌.
껌딱지. <laughs> 와, 진짜 잘 돼 있다.
야, 이게 또 밖에서 보는 거랑은 진짜 또 다르네요.
느낌이 틀리죠?
예. 아니, 진짜 들어오니까 확실히 유리가 커서, 창이 커서 이게 해도 잘 들고, 그리고 이 난로가 있어서 그런지 되게 따뜻해요.
이게 좋아요. 예.
아유, 늠름한 삽살개 덕분에 좋은 기운만이 가득한 걸까요? 예. 이곳에 정을 붙이고 애정을 쏟은 지 4년째인데 산속의 빈집은 이제 자연인만의 포근한 안식처가 됐습니다. 뭐 어느 것 하나 소중하지 않은 게 없죠.
좀 누추해요.
와, 오,
자, 이곳이 4개의 방 중 가장 볕이 잘 드는 방입니다.
와, 웬 그림이 이렇게 많아요? 이거 직접 그리신 건가요?
그렇죠. 뭐 취미 삼아서 그냥 끄적끄적 해본 거예요.
직접 그리셨다고요, 이거를?
예.
아, 이게 산 게 아니라요?
시간 날 때마다 그 샤프로 그린 거예요, 이게.
샤프로요?
예.
오, 마이클 잭슨.
<laughs>
그림을 전공하셨던 거예요?
아니, 전혀 관계없이 그냥 옛날부터 그냥 조금씩 이렇게 하던, 근데 취미로 하는 거예요.
야, 이건 취미가 아닌데요. 이 정도 수준이면은 취미라고 하기에는 너무 수준이 높은데.
에이, 과찬이시고.
이야, 젊었을 때부터 그리기 시작해서 자그마치 600여 점의 작품을 간직하고 있다는데요. 그림 속 여백엔 그가 살아온 시간이 함께 채워져 있습니다.
저는 제 사업할 때는 그 원단, 광장시장에서 원단에서 종로가,
아, 원단. 아.
그때 시간이 이제 날 때 가게를 비우지 않기 위해서 늘 보이던 얼굴이 아니면 저희 때는 손님들이 그냥 가버려요. 자기 위치에 앉아 있어야 보던 얼굴 늘 와서 반기면서 물건을 사고 그러니까는.
저거는 이제 직접 나무에다가 이렇게 새기신 거 아니에요?
아, 이거는, 예, 그 물건 올려놓은 팔레트 위아래 있으면 이게 받침목이에요.
네.
거기에다가 이제
아.
인두와,
우와, 이것도 직접 이거 하신 거 아니에요?
예, 예.
대박. 아, 이거는 좀 언제적인가요?
저 좀 젊었을 때야. 그냥 재미삼아 하는 거예요, 이거는.
아, 이것도 감각이 돋보이는 게 이렇게 평면적인 거지만 옆으로 딱 틀면은 이 뒷면까지 이렇게 딱 나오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이야, 보통 실력이 아니신 것 같은데. 뭐 생각보다 더 섬세하고 손재주가 뛰어나신 것 같아요.
돌계단 조심하시고,
네.
낙엽이 좀 많이 쌓여갖고,
여기 뭐 아이스박스가 있네요.
우리 집 냉장고요.
아, 이게 냉장고예요?
이렇게 조금씩 보관을 하고, 이 골이 바람이, 찬바람이 내려요.
네.
물바람이.
아, 여기 이미 딱 내려오는 순간 냉장고에 들어온 것 같아요.
틀리죠.
네.
<laughs>
오, 여기는 쌀쌀하네. 아, 여기 그럼 뭐가 있나요?
여긴 뭐 별거 없어요. 그냥 간단한 거. 반찬.
김치.
김치네.
예. 아, 밑반찬들.
예. 갓김치.
갓김치.
예.
뭐나 갖고 우리 요거 갖고 그냥 뭐나 간단하게 만들어 먹자고요.
<laughs> 네네. 아, 좋습니다. 예.
자, 자연인의 손재주가 요리 실력에서도 빛을 발할지 이번 식사 기대가 됩니다.
요거는 요 춘장인가요?
예. 간단하게 짜장밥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아, 짜장밥이요?
예.
오, 짜장밥 좋죠.
예.
근데 평소에 짜장을 좋아하시나 봐요.
아, 서울에서 다른 건 안 해도 제가 짜장면은 좀 해 먹었어요.
아, 짜장면.
예. 시간 나면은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음식이 요 정도예요.
예.
보면은 남자들이 다른 건 못해도 요런 거는 한두 가지씩은 좀 하고 그러더라고요.
네. 주로 이렇게 좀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것들.
예, 간단한 거요.
어?
이런 데는 고기가 없고 그래서 햄을 써요.
잠깐만. 이거는,
<laughs>
이거 제가 좋아하는, 이 햄, 사각햄.
그래요? 잘 되네요, 그러면.
아, 짜장 고기 대신에 이걸로.
그죠?
아, 요거는 이거 하나 다 넣어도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아껴야죠.
남긴 음식 보관이 쉽지가 않거든요.
드디어 춘장이. 능숙하게 하시네요. 그냥 편안하게. 아, 요건 뭔가요?
전분이요.
아.
짜장 만들 때 응고가 돼야 되니까.
아.
재료를 큼지막하게 썰어 넣어서 더 먹음직스러워 보여요, 이게. 자, 화려한 요리는 아니지만 맛 하나만큼은 자신이 있는 음식이라고 하는데요. 넘치지도 모자라지도 않은 아주 소박한 밥상 차려졌습니다. 아,
<laughs>
제대로 나왔네.
어우.
괜찮은데, 진짜?
아, 제대로다, 이거.
아, 이거 괜히 자화자찬하는 것 같지만 괜찮은데, 맛이 진짜?
정통 짜장의 느낌은 아닌데, 그거의 업그레이드 버전. 그러니까 짜장인 듯 짜장 아닌 짜장 같은 너.
이거 이번에 김장 담근 거예요.
아, 이번에 아삭아삭 아주 시원하네요.
좋은데요?
오, 웬만한 산골 별미 다 맛봤을 텐데, 오, 이번에 자연인 밥상에 좀 반한 것 같은데요? 느낌이? 얼굴 표정, 오, 봐봐.
<laughs>
남편!
응?
어? 손님 계셔요?
누가 오셨는데?
어, 뭐야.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
잘 갔다 왔어?
누구시?
멀리서 오신 분 한 분 계셔.
어디서 많이 뵈신 분 같은데.
아, 예, 예. 아우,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저희 집 사람이에요. 잠깐 외출 좀 해갖고,
아니, 근데 왜, 아, 이게 뭐야?
밥
짜장밥.
아고, 정말.
해 먹고 있지.
아, 근데 이거 뭐 어떻게 오늘 보러 그냥 오신 거예요?
아니요, 원래 같이 살고 있는데 잠깐.
어머니께서? 원래 여기서 같이 사시는 거예요?
그럼요.
혼자 사시는 게 아니라?
아이, 무슨 말씀이에요?
당신 나와서 혹시 혼자 산다 그런 거 아니야?
아, <laughs> 저는 같이
<laughs>
지금까지 말씀을 안 하셨어요.
살죠.
안 물어보신 거 아니고요?
물어보시질 않으니까 대답을 안 했죠.
아, 내가 안 물어봤나? 아, 근데 저는 당연히 혼자 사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아니,
아, 그러셨구나.
어떻게 차나 아니면 일단 옷부터 갈아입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저는 혼자 여기서 못 살아요.
머슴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마님.
마님. 예.
<laughs> 제가 모시는 마님.
<laughs> 아이고, 뭘 이렇게 또.
아, 차 한 잔 드셔야지.
아유.
당신 이거 옷부터 입었으면 좋겠는데.
그럴까?
모자도 좀 쓰시고.
근데 확실히
모자도 가져왔구나.
네. 춥죠?
여기는 진짜 춥네요.
약간 쌀쌀해져.
진짜 추워요. 따뜻하게 얼른 커피 한 잔.
아, 이거 드립커피인가요?
네.
산에서 드립커피.
저희 유일한 사치요.
아, 산에서 즐기는 유일한 사치.
네.
<laughs>
가라앉혀.
아, 확실히 그 어머님이 계시니까 좀 다르네요.
네.
산 생활을 시작하고 부부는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많이 비우고 내려놓게 됐습니다. 해를 거듭할수록 도시의 때는 벗겨지고 차츰 자연에 물들어갔죠.
너무 진하면 물 더 부어드릴게요.
네.
맛있게 드셔요.
아이고, 황송합니다. <laughs> 산소까지 오셔갖고.
마주 앉아 커피를 마시는 이 시간이 하루 중 가장 여유로운 때입니다.
아, 이 풍부한 맛.
녹슨 커피만. <laughs> 그쵸?
아니야, 훌륭해.
아니요, 진짜 맛있어요.
그죠?
많이, 많이 녹슬었을 것
괜찮죠?
맛있습니다.
같아요.
예.
50년 넘게 살아온 도시를 떠나서 아무 연고도 없는 이곳에 오기까지 부부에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10년 동안 만나본 사람들을 평생 만나본 사람들을 다 만나봤을 것 같아요.
아, 그 운영하시면서.
그쵸. 99%는 좋은 사람인데 단 1% 때문에 상처받는 일이 많겠죠. 그러니까 그냥 뭐 평생 만나볼 사람 다 만나봤으니까 사람 안 보고 <laughs> 살아도 될 것 같아요. 그쵸?
힘도 들고 뭐 배신 같은 것도 많이 당해보고.
아, 배신당하고.
네. 원래 그렇잖아요. 경쟁사회에서는 좀 그런 게 있으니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예.
그때 하다가 마음이 좀 그럴 때 아예 그냥 단호하게 한번 다른 생각을 해보자 하고서 그러던 중에 이제 이 산생활 같은 거를 많이 생각을 해서 결정을 해서 들어오게 된 거예요. 오히려 여기 와가지고 마음이 많이 좀 차분해지고 마음의 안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가끔 가다가는 뭐 이렇게 여기서 이제 지금 즐길 만큼 즐기셨으니까 다시 도시로 내려가서 또 다른 생활을 즐겨야겠다 그런 생각은 없어요.
아직 우리가 마무리 지어야 될 것도 있고, 마무리 짓고 나서 또 우리가 바라보면서 즐길 수 있는 시간이 또 필요하잖아요. 여기다 해놓고서 그게 끝이 아니에요. 해놓고 난 다음에 뒷짐지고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여유까지는 가져봐야죠.
진짜 이제 시작이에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부부는 원래 일심동체라고 하잖아요. 그걸 확인해보기 위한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산생활을 점수로 매긴다면 몇 점인지 100점 만점에 하나, 둘, 셋!
90.
90.
<laughs> 맞다니까.
오, 소름.
<laughs>
야, 둘 다 100점, 100점 그런 것도 아니고 딱 90으로.
와! 100점 거짓말이잖아요.
저희 아직 할 일이 더 있어요, 조금. 더 해야 돼요.
<laughs> 나 갑자기 눈물 날라 그래.
진짜 이거 되게 돌발적으로 한 거거든요, 제가.
<laughs> 남편 고마워.
어떻게 이게 딱. 아, 진짜 두 분이 같은 대답을 해서 망정이지 달랐으면 이거,
아, 우리 오늘
그러니까요.
아, 괜히 어색해질 뻔했어.
이혼하는 거. <laughs>
아.
남은 생은 오로지 좋아하고 하고 싶은 일을 하며 살아보기로 했습니다. 힘이 되어주는 이가 있어 문제가 없죠. 가을, 이 산골엔 사랑이 무르익어갑니다.
근데 얘네는 왜 따라오는 거예요? <laughs> 복장까지. <laughs> 어이.
안전장비는 다 해야죠.
아.
항상 탈 때는 이 안전장비 다 하고 이러고 타고 그러거든요.
터미네이터 같으십니다.
아, 그래요? <laughs>
자, 그럼 뭐 한번 신나게 한번 달려보죠.
아. 야, 왜 따라오는 거야, 너네는?
얘들 화난 것 같은데? <laughs> 자꾸 뭐라고 하니까 그렇지. 어떡해. <laughs>
이 산속에서 이렇게 자전거 타시는 분은 처음 뵀거든요.
1340인가 70고지가 돼요. 여기서 거기 왔다 갔다도 해요.
아, 근데 혹시 이게 제가 타봐도 돼요?
뭐 타보시려면 한번 타보시든가요.
예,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뭐야, 이거?
먼저 여기 올라타고 여기서부터 올라가야 돼요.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높아요?
<laughs> 안장이 제가 좀 높아요.
오, 이렇게 높다고?
예. <laughs>
아, 잠깐. 아니, 잠깐, 발이 안 닿는데?
놔도 되겠어요?
오! 예, 괜찮습니다.
예? 예. 조심해요.
여보세요, 예.
예.
어우! 아우! 아우! 아! 아! 아, 엉덩이 너무 아파. 엉덩이가 너무 아파서 못하겠어요. 안타까운 현실이다, 이거. 아, 이거 저는 못하는 걸로. 이렇게 자꾸 찔러서 못하겠어요. 지금 기분이 되게 안 좋아요.
뭐예요? <laughs>
아, 예, 상쾌함을 맛봐야 하는데 승희 씨가 좀 많이 아쉬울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오늘 운동 하나는 제대로 하네요. <laughs> 자, 본격적으로 추워지기 전에 준비해둬야 할 게 꽤 많다고 하는데요.
잘라놓은 게 여기 있어요.
네.
이걸 절로 옮겨야 돼요.
아.
따뜻한 겨울을 나기 위해서 수시로 장작을 날라야만 하죠.
네, 됐습니다.
올립니다.
예.
조심하시고.
간단하네요.
예. 조심하시고 떨어질 수도 있어요.
네. 아, 요거 제가 던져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심자랑 좀 해보시게요.
예, 요거 그냥 해가지고.
예.
으이씨.
아, 역시
<laughs>
아우, 역시 새로 들어온 모습이 일 좀 해요. 예, 저녁에 쌀밥 먹으려고 애쓰는 것 같습니다.
자, 끝났습니다.
자, 이제 집으로 나르기만 하면 되겠네요.
이 정도는 한 번에 가야죠.
<laughs> 너무 많지 않아요?
아, 이거 딱 한 번에.
이거 좀 싣고 있어요. 나 이거 잠깐만 갔다 올게요.
아, 알겠습니다. 이거 싣고 올려놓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오, 뭐야? 우와! 뭐야, 저게? 아, 이것도 좀 싣고 가시. 아니, 뒤로 이게 쏠려가지고. 아. 아유, 아유, 아유. 으이씨, 아니, 근데, 아, 그게 뭐예요?
<laughs> 비밀병기요.
우와.
<laughs> 전 처음에 끈으로 묶어서 다니다가 좀 요령이 생겨서 지게로 하고, 그다음에 애엄마가 이거를 생일날 같이 사자고 그래갖고 이걸 사서 이 요령을 부리는 거예요, 조금씩.
예. 아. 생일 선물로 이걸 사주신 거예요?
예, 예.
마님께서. <laughs>
머슴이 너무 <laughs> 힘이 들면 안 된다고.
아니, 이런 최첨단 장비를 여기서 보게 될 줄이야.
예. 그 너무 조그만 거는 여기에다가 될 수 있으면 안 실으려고 그래요. 저번에 밑에가 한번 잘라졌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끌고 다니는 기준.
끌고 갈 수만 있군요.
나무는 저 위에까지만 가면 돼요.
아, 여기 끝이 아니었어요?
예, 저는 오토바이 타고 올라갈게요. 한번 해보죠.
먼저 출발하겠습니다.
<laughs> 작은 거니까. 예, 조심해요.
예.
사륜 오토바이 덕분에 일의 능률이 확 올랐습니다. 아, 산골살이가 한결 편해졌어요. 자, 슬슬 저녁 준비를 해야 할 시간이죠. 오늘 저녁 재료, 요 표고버섯입니다. 이맘때쯤 표고버섯은 속이 단단하고 향이 좋다고 하는데요.
아, 이게 뭔가요?
<laughs> 양미리요.
양미리.
예.
양미리, 와, 이맘때 제철 별미로 양미리 빼놓을 수 없죠. 산골에서 양미리 한 두름, 아, 보기만 해도 든든합니다.
집사람.
오늘 저녁은 꽤 낭만적일 것 같은데요.
아, 난로 위에다가.
예.
오. 하긴 이게 은은한 불에다가 구워야 맛있잖아요.
그쵸.
아, 난로 위에서 맛있는 가을이 익어갑니다.
노릇노릇하니 괜찮죠.
야, 잘 구워졌다.
예.
하, 냄새는 진짜 끝내줍니다.
다 됐으니까 빨리 나오셔.
반찬이 별로 없어서 어떡하나요? 별로 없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없습니다.
아, 아니, 양미리가 있는데요. 우와, 오, 이거 표고버섯밥이에요?
버섯향 가득한 영양만점 표고밥. 자연의 건강한 기운까지 가득 담겼습니다.
수고하셨으니까
오, 이건 뭐예요?
이건 뭐야?
보너스.
보너스?
이거 꽃이잖아요.
네, 꽃이요. 저희 하우스에서 나온 꽃이요. 이거는 생강꽃.
이것도 먹는 건가요?
네, 향이 되게 좋아요. 이거는 한련화.
와, 이거 뭐야, 진짜 와, 장난 아니다. 와, 부부의 손끝에서 완성된 산골 밥상이 요렇게 차려졌어요.
농사지은 깨로 짠 기름이라고.
들기름.
네.
표고 향이 싹 올라오는 게 표고밥에서.
냄새가 좋죠.
예.
예.
당신 입이 조그맣지?
됐어요.
응.
<laughs> 아, 잘 먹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예. 예. 아, 김치 맛있다.
응?
양미리 드시죠, 양미리. 양미리.
먹어봅시다. 이건 다 먹어요.
그 진짜 고소해요, 이게. 겉은 바삭바삭하게 구워지고 안엔 살은 그대로 살아있어요.
아침에 뜨거운 밥을 항상 해주고 여태까지 전 찬밥을 먹어본 일이 없어요.
아, 지금 어머님 자랑 지금 시작하신 거예요?
제가 대접을 많이 받고 살았죠. 네. 아니, 진짜 찬밥 나온 적 없어요. 진짜로.
우리 아버님 뭐 혹시 뭐 자랑할 만한 거?
아니, 없어요.
자랑 없는 게 자랑.
자랑 없는 게 자랑?
할 게 맨날 하는 일이 자랑스러운 일이라서.
야,
새삼스러운 게 아니에요, 자랑하는 거.
굳이 뭐 말씀 안 하셔도.
그런 건 아니에요. <laughs>
굉장히 다정해 보이세요. 지금도.
아, 저희도 싸울 땐 피 터지게 싸워요.
여기서
자연의 품에 안겨 새로운 꿈을 꾸는 두 사람. 서로가 있어서 그 꿈이 더 달콤합니다. 누군가는 느긋하게 또 누군가는 바지런히 저마다의 속도로 하루를 시작하죠.
아, 뭐 하세요?
심심해가지고 오랜만에 한번 뭐.
네. 확실히 다르다. 와, 똑같아.
뭐가 똑같아요, 이거는 스케치인데.
지금 이렇게 딱 보고 이렇게 보니까 똑같아요.
저보다 이쁜 거 아니죠?
아, 조금 더 이뻐요, 이게.
아, 큰일 났다. 아, 경쟁이 생겼어.
내가 수정할게, 약간 밉게. <laughs> 승윤 씨도 그림 잘하신다면 한번
아, 저도 그려볼까요?
저기 노트랑 있거든요.
어휴, 이 눈빛 오랜만이다. 오랜만이네. 아, 뭘 이렇게 노려보나 했더니 자연인 그리려고 하는구나. 어? 잘 그리는데 멋있는데요?
아, 근데 누님은 되게 좋으시겠어요.
왜요?
전용 화가가 있는 거잖아요.
저 능력 있는 여자예요.
에이, 참.
저희 커피숍 할 때 있잖아요.
네.
라떼 아트 아시죠?
네.
라떼 위에 거품 올라가잖아요.
예.
거기에다가 손님들 원하시는 그림, 이렇게 캐릭터 같은 거나 아니면 이니셜 같은 거 올려줬어요.
아, 그 라떼 위에다가?
예.
되게 특별한 라떼였겠네요.
신랑 전담이었었어요. 남편이 전담해서.
아, 우리 손님들이 되게 좋아했겠다.
다양한 그림을 그렸던 지난날과는 달리 산에 온 후로는 사랑하는 아내와 아름다운 자연 풍경이 그의 노트에 채워지고 있어요.
이 작품이 이게 작품이네, 진짜.
아, 저는 다 그리고 이 바람돌이, 태권브이, 가제트 형사, 스누피.
예.
형님을 그렸는데 망했습니다. 누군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누구죠?
잘하시네요.
<laughs>
<laughs> 포인트는 다 잡으셨네.
네, 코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예?
예.
<laughs>
<laughs> 아, 형님 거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아.
어디 어디요? 봐요. 와, 배우자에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많다는 게 바로 이런 걸 말하는 건가요? 자세히 보고 오래 보아야 사랑스러운 그림을 완성할 수 있으니까요.
아, 결혼기념일이세요?
네, 오늘 결혼기념일.
오늘이?
네.
하...
<laughs>
되게 특별한 그림이네요. 결혼기념일에 이 그림이니까.
저 어떻게 우연찮게 또 그렇게 되네요.
오.
궁금해서 안 되겠어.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그 정도예요?
예.
나 너무 젊어.
뽀샵 처리를 좀 했지. 응?
뽀샵 처리 너무 많이 했는데.
이거 거의 비슷해요.
선물 고마워.
저도 이제 형님을.
그치? 와! 와, 코 잘 잡았다.
<laughs>
제대로 잡혔지. <laughs>
이게 이렇게 하면 연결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이거 다 아트 그려?
딱 이렇게 되면 이거 완성이 되지 않을까.
감사합니다, 선물. 아.
예. 보면서 지그지그.
<laughs>
서로를 바라보며 늘 지금처럼 행복하길, 그 바람이 이 그림에 담겨 있는 것 같아요.
길은 험하고 비바람 거세도.